아니 엄마 그래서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지금 사십 명 정도가 돼가고 있는 거야. 나 다섯 명 생각했거든? 그 오빠는 다섯 명인데 오는 사람은 두 명일 거라 그랬어. 그래서 그치 그렇겠지 막 이랬단 말이야.
음. 엄마도 한 다섯 명?
어, 나도. 나 오빠가 두 명이라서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난 상관없었거든, 두 명이어도. 근데 지금 거의 사십, 근데 오는 분들은 거기서 뭐 원래 약속이라는 게 뭐 시간 맞추고 그러면은 뭐 한
음. 음.
몇 명이나 되려나?
야, 사십 명이 진짜
그러니까 진짜로 다들 그러니까 날 보고 싶어 하는 것보다도 그냥 진짜 어 서로 이제 얘기를, 왜냐면은 일 인 사장님들은 제일 궁금한 게 나만 이러고 있나?
찐팬이네. 음, 얘기를 들어보고 싶네.
이게 제일 궁금하기도 하거든.
그럴 것 같아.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질문 몇 개 정도 해서 그냥 돌아가면서.
음, 귀하게 만든 시간인데 알차게 해야지.
음, 그니까.
음. 그건 너가 아니까 너가 맡아서 진행을 맡아야지. 생뚱맞게 누구 엠씨를 쓰는 것도 그렇지.
엠씨.
진행을 누가 맡겨. 네가 해서 해야지.
오빠,
<laughs> 오빠가 잘 자겠다.
오빠 마스크 끼우고 오빠 부끄러워하니까. 근데 부끄러워하는데 오빠 뭐랬는지 알아? 이번 편 재밌었으니까 자기 이번 편 재밌었대.
응.
저 왜? 이러니까 뭐랬는지 알아?
자기가 많이 나왔어?
<laughs> 자기 많이 나.
아, 귀여워.
그래서 이 영상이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현재까지 내가 언제 올렸지?
야, 처음 해가지고 삼백이 된다고. 야, 삼백이라 그러니 벌써.
그니까.
조회수, 그것도 조회수?
조회 아니 방 아니 방문자 수래. 그거 팔로워 수.
아, 팔로워. 좋아. 어, 구독자 수.
구독자 수가 팔백 명이어가지고 엄마가 파티 해줬었는데.
어, 야, 이런 날도 있다 그랬는데 막 <laughs> 팬 미팅을 한다고?
응. 아, 팬 미팅이 아니야.
팬 미팅이, 팬 미팅이 아니고 미팅을 갖는다고?
그냥 어 그냥 만남.
와,
너무 웃기죠, 엄마. 엄마가 한국에 있었으면 엄마가 엠씨 하려면 할 거야? 엄마 오라면 올 거야?
또,
아니, 오라 그러면 올 거야?
아유, 창피해.
아, 너무 웃긴다, 진짜. 이 그 만나는 과정을 찍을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찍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 야, 재밌겠다, 그거.
지금 설문조사 한 거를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총 사십칠 분이 어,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거를 원하실 줄 알았는데 보통 다 여기 이렇게 선호하는 모임 인원수가 다 다섯 명에서 열 명이에요. 거의 다가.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좀 소규모의 모임을 좀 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제 선호하는 시간대랑 선호하는 모임 인원수랑 장소까지 하고, 그리고 약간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 그리고 사업을 생각하시는 분 약간 믹스도 해야 돼가지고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머리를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그 공간을 조금 알아봤는데 두 군데에서 reject를 <laughs> 당해가지고, reject라기보다는 좀 이렇게 안 맞아가지고 지금 새로운 데를 다시 알아봤어요, 오늘. 그래서 이제 거기 예약 신청을 해둔 상태여가지고 예약 확정이 되면은 이제 카톡으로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좀 오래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여행하는 내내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또 확정이 되는 대로 연락을 드릴 수 있게 멘트 같은 거를 미리 써두려고 합니다.
이제 다음 주가 저희 만나는 날이어가지고 오늘이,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헉, 딱 일주일 뒤네요. 딱 일주일 뒤에 이제 모임, 첫 번째 모임이 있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어제 저녁에 스케줄을 조금 짜봤어요. 스케줄을 좀 짜봤는데, 스케줄을 조금 짜봤는데, 어, 아이스 브레이킹을 한 이십 분 정도 자기소개랑 뭐 이런 거 한 이십 분 정도를 아이스 브레이킹 하는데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질문 원래 주셨던 그런 거 이제 이야기하면서 알아가고 좀 분위기를 조금 친해지는, 친해질 수 있도록 질문들을 인터넷에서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같은 질문하면 재미없으니까 오시면은 이렇게 뽑아가지고 그 질문에 이제 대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프린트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잘라가지고 뽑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 음, 그것도 처음 보는 분들이랑 뭔가를 제가 주도해서 하는 게 처음이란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드디어 내일이면은 모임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목요일이랑 토요일이니까 이제 오늘 수요일이니까 내일 첫 모임을 하게 되는데, 어, 스케줄을 짜고 이제 준비를 조금 다 마무리가 되었는데, 제가 쿠키를 준비했는데 거기에 뭔가 문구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방산시장에 가가지고 뭐 하나 사고, 그리고 이마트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이마트 여기서 갈 어떻게 가지? 어, 오늘 마무리 준비 잘하고 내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어, 떨려야 되는지 안 떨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괜찮거든요. 내일 되면 떨릴까, 떨릴까요? 아무튼 오늘 준비 잘하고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이십 분 걸어왔는데 바보같이 이마트, 조그만 이마트로 간 거 있죠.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이 길치인지 뭔지. 돌고 돌고 돌아왔어요. 요렇게 음식은 이렇게 담고 캐리어를 가져가는 게 낫나? 모르겠네. 그리고 여기에는 약간 접시나 이런 것도 챙기고, 이거 하나만 가져가야겠다. 하나만 가져가고, 접시랑 일회용 티슈랑, 그리고 아, 이거. 그리고 이거는 어제 도착한 쿠키인데, 이거는 이제 오신 분들 선물로 하나씩 드리고 싶어가지고 쿠키를 주문했거든요. 진짜 별건 아니고 그냥 귀여운 이런 쿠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렇게만 드리면 약간 심심한 것 같아서 이거를 샀거든요. 그냥 여기다가 그냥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편지를 써서 여기다가 붙이려고 하는데 붙일 곳이 있나? 여기다가 붙여야 되나? 세트로 색깔이 딱 맞네요. 이렇게 해서 문구를 써서 요거를 하나하나씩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두 통이 있습니다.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